트림 냄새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약학박사의 성분배합 바른뉴트리.
잦은 트림 자주 나오는 이유는 일. 공기를 과도하게 삼키는 습관 및 급한 식사. 급하게 음식을 먹거나 한 번에 꿀꺽 삼키는 식습관을 가진 경우 음식과 함께 과도한 양의 공기가 위 속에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이러한 행동 조심해주세요. 식사 중 대화를 많이 할 때 입으로 숨을 쉬거나 흡연 및 음주, 껍 씹는 행동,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소화를 잘 시켜준다고 생각하여 일부러 트림을 반복하는 습관 등 공기 흡입을 증가시켜 트림 자주 나옵니다. 이. 특정 음식으로 인한 트림. 위안에 가스를 많이 차게 하는 음식을 먹는 경우 트림의 양이 증가할 수 있어요. 이러한 음식들 조심해주세요. 양파나 당근 등의 채소, 사과나 포도, 귤 등으로 만든 과일 주스, 콜라, 사이다, 맥주 등의 탄산음료, 정제된 밀가루 음식, 기름진 음식, 가공육, 카페인 음료 등은 모두 위안의 가스를 생성해 트림 횟수를 증가시켜요. 특히 유당불내증을 갖고 있는 분들은 우유나 유제품 섭취 시 속이 더부룩하거나 트림이 나올 수 있어요. 삼. 위식도 역류 질환. 위식도 역류 질환은 위장의 음식물이 위산과 함께 역류하면서 발생하는 질환이에요. 식도 괄약근이 자주 이완되고 식도가 자극을 받아 트림이 증가하게 됩니다. 속쓰림, 상복부 통증과 함께 잦은 트림을 한다면 위식도 역류 질환을 의심해보세요. 트림과 함께 동반되는 불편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 진료를 권장드려요. 심한 트림으로 이런 맛과 냄새가 난다면 일. 썩은 냄새. 트림 후 썩은 음식물 냄새가 난다면 위궤양이나 위암은 아닌지 의심해볼 수 있어요. 위궤양이나 위암을 앓고 있다면 소화 능력이 떨어져 음식물이 위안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로 인해 음식물 부패가 일어나 트림을 할 때 일반적이지 않은 썩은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이. 신맛. 트림 후 신맛이 난다면 위산의 영향을 받는 것이므로 역류성 식도염을 생각해봐야 합니다. 평소 식사 후 바로 눕는 등의 올바르지 못한 생활습관, 자극적인 음식 섭취, 과도한 스트레스 등이 주된 원인이고 이로 인해 위식도 괄약근이 약해져서 트림을 자주 하고 위산이 잘 역류할 수 있어요. 삼. 쓴맛. 트림 후 쓴맛이 난다면 담낭 운동장애 혹은 십이지장 궤양 등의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쓴맛은 담즙에서 비롯된 것인데 담즙은 간에서 생성된 이후 담낭에 저장되어 있다가 십이지장으로 분비되면서 지방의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나 신경과민, 고지방식이, 흡연 등의 이유로 담낭이나 십이지장에 이상이 발생된다면 소화작용이 어려운 것은 물론 담즙이 위장으로 역류하여 잦은 쓴트림이 유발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